동남아 여행지 중 한국인이 가장 많이 간 나라, 태국. 저렴한 물가에 친절한 사람들, 동남아 여행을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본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태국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관광객은 기하급수적으로 빠지고 있고 한국인 관광지 순위에서도 주변국들에 밀려 자꾸 내려가고 있죠. 더 충격적인 건 동남아 관광산업 자체는 잘 되고 있다는 겁니다. 베트남은 관광객이 이십오 퍼센트 늘었고 말레이시아는 이십 퍼센트, 라오스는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어요. 유독 태국만 홀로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태국이 스스로 관광객을 쫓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 관광객만 봐도 심각합니다. 과거 태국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동남아 여행지 일 위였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법무부 출국 통계를 보면 태국에 방문한 한국인 관광객 수가 작년 대비 사십만 명 이상 급감했습니다. 여기서 더 큰 타격은 큰손 중국인 관광객의 이탈입니다. 중국인 관광객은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나 급감했어요. 중국 내에서 퍼진 태국 납치 괴담, 치안 불안설 때문에 중국인들이 발길을 뚝뚝 끊는 겁니다. 태국 경제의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관광산업이 지금 그야말로 응급실에 실려간 상태입니다. 정부는 제발 와달라고 애원하는데 정작 도착한 관광객들은 이해할 수 없는 규제에 시달려야 했죠. 이 모든 혼란의 시작은 태국의 지독한 주류 규제법에서 비롯됩니다. 이 기괴한 이야기의 출발점에는 태국이 낳은 세계적 슈퍼스타 블랙핑크 리사가 있습니다. 태국에서 리사의 위상은 살아있는 신에 가까워요. 통신사, 은행, 쇼핑몰, 태국 어딜 가나 리사 얼굴이 안 걸린 곳이 없을 정도죠. 그런데 그 천하의 리사도 태국에서 절대 할 수 없는 광고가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술 광고예요. 우리나라 한번 볼까요? 아이유, 제니, 카리나 같은 톱스타들이 소주병 들고 한 잔 어때요 하는 광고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하지만 태국은 다릅니다. 태국 당국은 최근 리사가 해외에서 찍은 위스키 광고 사진이 태국 에스엔에스에 공유되자 아주 정색을 하고 나섰어요. 이거 불법인지 조사하겠다. 사진 퍼 나른 사람들도 다 처벌받을 수 있다고 경고장을 날린 겁니다. 자국 최고의 영웅한테 응원은 못해줄 망정. 왜 이렇게까지 술에 엄격한 걸까요? 이유는 태국의 정말 지독한 주류 규제법 때문입니다. 태국은 연예인이나 유명인이 술 마시는 장면을 노출하거나 술병을 들고 있거나 심지어 술의 맛이나 효능을 이야기하는 모든 행위를 법으로 전면 금지하고 있어요. 티비 드라마에서조차 담배처럼 술병이 뿌옇게 블러 처리될 정도니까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단순히 광고 규제가 아닙니다. 관광객들의 숨통을 조이는 시간 통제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태국 여행 가본 분들은 한 번쯤 겪어봤을 황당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삼십오 도가 넘는 찜통 더위에 땀을 뻘뻘 흘리며 편의점에 뛰어들어가서 시원한 맥캔 주세요라고 했는데 직원이 냉장고를 가리킵니다. 근데 웬걸 냉장고가 쇠사슬로 칭칭 감겨 있거나 검은 커튼이 쳐져 있죠.
태국에서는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그리고 자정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술 판매가 전면 금지됩니다. 도대체 왜 하필 오후 두 시일까요? 이 법의 기원은 무려 천구백칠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태국을 지배하던 쿠데타 군부 정권이 공무원들이 점심 먹으면서 반주한다고 낮술을 마시느라 오후에 일을 안 한다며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술 판매를 금지시킨 거예요. 이 오십 년 전 군부의 명령이 이천팔 년 태국 주류관리법으로 정식 법제화되면서 지금까지 태국 전역을 통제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엔 종교적 배경도 있습니다. 인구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불교 신자인 태국에서 술을 마시지 말라는 건 아주 중요한 계율 중 하나거든요. 실제로 태국 인구의 이십팔 퍼센트만 술을 마신다는 통계도 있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술 마시는 사람들의 일 인당 알코올 소비량은 한국과 일본 사이 수준으로 높고 알코올 중독 문제가 심각하다는 게 태국 보건당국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국가는 국민 건강을 위해 낮술을 막아야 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죠. 하지만 이 명분이 관광대국이라는 태국의 정체성과 정면으로 충돌하면서 사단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초 결국 쌓이고 쌓였던 불만이 폭발했어요. 관광업계와 주류협회가 태국 총리에게 항의 서한을 보낸 겁니다. 우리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가 관광인데 외국인들이 휴양지에 와서 낮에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마시는 게 낙인데 이걸 막으면 장사하지 말라는 소리냐는 거였죠. 당시 세타 타위신 총리도 그래, 올해를 관광의 해로 지정했는데 규제 좀 풀어보자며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실제로 하원에서 두 시에서 다섯 시 판매 금지를 해제하는 법안이 논의되기 시작했어요. 상인들은 환호했습니다. 와, 드디어 편의점 냉장고 커튼이 걷히나 싶었죠. 하지만 태국이라는 나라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보건당국과 시민단체들이 들고 일어났거든요. 규제 완화 미쳤냐, 음주운전 사고 늘어나면 책임질 거냐는 거예요. 실제로 태국은 세계보건기구 통계 기준 교통사고 사망률이 아시아 최상위권인 나라거든요. 물축제인 송크란 기간에만 수백 명이 음주사고로 사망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낮술 허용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라는 반대 여론이 거세졌죠. 결국 정부는 백팔십 도 태세를 전환했어요. 규제를 푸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역대급 철퇴를 꺼내든 겁니다. 기존 법이 파는 사람만 처벌했다면 개정안은 마시는 사람까지 처벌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그것도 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까지 포함해서요. 벌금은 최대 하나만 바트, 우리 돈으로 약 삼십팔만 원입니다. 팟타이를 이백 그릇이나 사 먹을 수 있는 돈이에요. 이 소식이 알려지자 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호주, 영국 대사관은 자국민들에게 태국 가서 낮술하다가 범죄자 되지 말라고 경고문을 날렸고요. 푸켓과 파타야의 리조트들은 예약 취소 문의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휴양지 수영장에서 맥주 마시는데 경찰이 와서 딱지를 뗀다고요? 그럼 안 가고 말지 라는 반응이었죠. 발등에 불이 떨어진 태국 정부. 국민들의 공분이 하늘을 찌르자 또 말을 바꿉니다. 알겠어요. 일단 육 개월 동안만 단속 안 하고 낮술 허용해 줄게요. 육 개월 뒤에 다시 봅시다.
이 오락가락하는 행정을 누가 믿겠어요? 관광객들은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마셔도 되는 건지, 육 개월 뒤엔 또 잡혀가는 건지, 이런 불확실성이 태국 관광의 매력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태국을 더욱 이상한 나라로 만드는 결정적인 모순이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대마초입니다. 지금 방콕의 여행자 거리 카오산 로드 한번 가보세요. 골목마다 특유의 쏙 태우는 냄새, 대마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편의점에는 대마 성분이 들어간 음료수가 릴렉스 드링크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길거리 노점상에선 대마 쿠키를 팝니다. 이천이십이 년 태국은 아시아 최초로 대마를 사실상 합법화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상황입니까? 술은 정신을 혼미하게 하니까 오후 두 시엔 절대 안 된다고 하면서 환각작용이 있는 대마는 합법이니 마음껏 즐기세요라고 하는 꼴이에요. 불교 교리를 내세워 술을 막으면서 대마는 경제적 이익을 위해 풀어줬다는 겁니다. 이 모순적인 정책은 외국인들의 눈에는 그저 위선으로 비칠 뿐이죠. 네티즌들의 반응도 아주 차갑습니다. 술 마시는 건 죄고 대마 피우는 건 힙한 거냐? 나중엔 대마 피우면서 운전해도 된다고 하겠네. 결국 정책의 일관성 상실과 도덕적 혼란이 겹치면서 태국은 자유로운 여행지가 아니라 기준 없는 무질서한 나라로 이미지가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주류 규제 하나만으로도 관광객들을 지치게 만들기에 충분했는데 태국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첫째, 미쳐 날뛰는 물가와 환율입니다. 과거 태국은 만 원의 행복을 즐길 수 있는 나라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바트화의 저주에 걸렸습니다. 일 년 새 환율이 급등하면서 한국인 체감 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방콕 시내 택시비는 인천공항 리무진 수준이고 호텔비는 서울과 맞먹습니다. 그런데 서비스 질은 그대로예요. 가성비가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여기에 외국인들의 분노를 유발하는 이중 가격 정책까지 있습니다. 국립공원 입장료가 태국인은 이십 바트인데 외국인은 이백 바트예요. 열 배를 더 받는 겁니다. 같은 장소인데 왜 외국인이라고 열 배를 내야 하냐는 거죠. 에이티엠 수수료는 더 악질입니다. 얼마를 뽑든 무조건 건당 이백이십 바트, 약 팔천오백 원을 떼갑니다. 아시아 최고 수준이에요. 외국인을 손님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지갑으로 보는 이런 태도가 관광객들을 질리게 만든 겁니다. 둘째, 오지 마세요라고 외치는 비자 정책입니다. 태국 정부는 말로만 디지털 노마드 환영을 외쳤어요. 최근 오 년짜리 디티브이 비자를 신설했지만 실상은 코미디입니다. 이 비자로는 태국 내 은행 계좌 개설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계좌가 없으니 월세 자동 이체도 안 되고 온라인 쇼핑도 못해요. 현대 사회에서 금융 없이 어떻게 오 년을 삽니까? 더 무서운 건 세금입니다. 백팔십 일 거주룰을 도입해서 연간 백팔십 일 이상 태국에 머무르면 전 세계에서 번 소득에 대해 태국에 세금을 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이미 세금 낸 프리랜서에게 태국에도 또 내라고 하는 거예요. 은퇴 이민자들은 또 어떻고요? 구십 일마다 이민국에 가서 저 아직 여기 살아요 하고 신고해야 하는 구십 일 리포트 제도는 악명 높습니다. 이러니 은퇴자들이 짐 싸서 말레이시아나 필리핀으로 떠나는 겁니다.
셋째, 폭탄이 터지는 휴양지, 무너진 치안입니다. 가장 치명적인 건 안전 문제예요. 작년 시월 세계적인 휴양지 푸켓 공항 주차장과 파통비치 번화가바에서 폭발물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터지진 않았지만 오토바이에 설치된 폭탄이었어요. 범인은 아직도 못 잡았습니다. 남부 무슬림 분리주의 세력의 소행으로 추정만 할 뿐이죠. 푸켓 한복판에 폭탄이 설치됐다는 뉴스는 순식간에 퍼졌고 굳이 목숨 걸고 태국 올 필요 있나라는 인식이 확산됐습니다. 캄보디아 국경 분쟁, 미얀마 난민 이슈까지 겹치며 태국은 안전한 휴양지 타이틀을 잃어가고 있어요. 관광객들은 이제 태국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베트남이나 말레이시아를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관광만 문제면 차라리 다행입니다. 태국 경제를 지탱하던 또 다른 기둥, 제조업도 무너지고 있거든요. 과거 태국은 동남아의 디트로이트라 불렸습니다. 일본 자동차 기업들을 유치해 자동차 생산 기지로 떵떵거렸죠. 하지만 그들은 안주했습니다. 세상이 전기차로 바뀔 때 태국은 여전히 일본과 손잡고 내연기관 엔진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 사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베트남은 삼성, 엘지를 유치해 스마트폰과 첨단 가전의 세계적 생산 기지가 됐고 수출액이 태국을 훨씬 앞질렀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풍부한 니켈 자원을 무기로 현대차, 엘지 에너지 솔루션, 테슬라 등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싹쓸이했어요. 외국인 직접 투자 수치를 보면 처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베트남은 이백사십억 달러, 인도네시아는 이백이십억 달러를 유치할 때 태국은 고작 구십억 달러에 그쳤습니다. 삼분의 일 수준이에요. 기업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늙어가는 인구, 높은 인건비, 불안한 정치, 뒤처진 기술력을 가진 태국에 더 이상 돈을 쓰지 않죠. 태국은 지금 전형적인 중진국의 함정에 빠져 허우적대고 있는 겁니다. 선진국이 되기엔 기술력이 부족하고 개발도상국처럼 싼 인건비를 내세우기엔 이미 너무 비싸졌어요. 마지막으로 태국이 잃어버린 가장 소중한 가치, 바로 진정성입니다. 영화 더 비치의 촬영지로 유명한 피피섬의 마야베이 아시죠? 하루 오천 명의 관광객이 닥쳐 산호초를 박살내고 쓰레기장을 만들자 태국 정부는 이천십팔 년 이곳을 전면 폐쇄했습니다. 사 년 만에 다시 열었지만 이건 태국 관광의 민낯을 보여준 사건이었어요. 돈만면 된다는 탐욕이 자연을 죽인 거죠. 지금도 치앙마이는 매년 이월에서 사월이면 세계 최악의 대기질 도시 일 위를 찍습니다. 농민들이 밭을 태우는 연기 때문인데 정부는 손을 놓고 있어요. 숨도 못 쉬는 곳에 힐링하러 가라고요? 관광객들은 발길을 돌립니다. 방콕 근교의 수상시장들은 어떤가요? 현지인의 삶은 사라지고 관광객에게 바가지 요금을 씌우려는 상인들만 남은 테마파크가 됐습니다. 팟타이 한 그릇에 이백 바트를 부르는 상술에 관광객들은 여긴 더 이상 내가 알던 순박한 태국이 아니다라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죠.
태국은 자기 자신을 너무 싸게 팔아버렸어요. 독특한 문화와 따뜻한 미소, 그 진정성을 돈벌이 수단으로만 본 겁니다. 관광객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줄 압니다. 태국은 지난 사십 년 동안 관광이라는 달콤한 꿀단지에 취해 있었습니다. 제조업 혁신도 제도 개선도 미룬 채 어차피 사람들은 오게 돼 있어라는 오만에 빠져 있었던 건 아닐까요? 하지만 코로나라는 거대한 파도가 물러간 뒤 드러난 태국의 민낯은 처참했습니다. 물가는 치솟았고 정책은 갈팡질팡하며 경쟁국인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는 저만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뒤늦게 술 규제 완화하겠다, 전기차 유치하겠다고 나서지만 이미 떠나버린 투자자와 관광객들의 마음을 돌리기엔 너무 늦은 건 아닌지 걱정입니다. 무엇보다 대마초는 합법이지만 오후 두 시 맥주는 불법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코미디가 계속되는 한 태국이 신뢰할 수 있는 나라로 거듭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태국의 위기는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한 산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 변화를 거부하는 안일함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똑똑히 보여주기 때문이죠. 과연 태국은 이 위기를 딛고 다시 미소의 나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